영천 상공회의소에 경상북도 경제진흥원 출장소가 생겼습니다. 출장소가 문을 열면서 그동안 포항까지 이동해야 했던 소상공인과 지역 기업인들이 보다 가까운 곳에서 상담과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 경상북도 경제진흥원은 중소기업 자금 지원과 마케팅, 판로 개척, 카드 수수료 지원 사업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
경제진흥원 영천출장소 개소를 환영합니다. 그전에는 멀리까지 가서 일 처리를 했었는데 보다 가까이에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, 청년 일자리 사업에 대한 맞춤형 지원이 가능해집니다. 시에서도 경제진흥원 영천출장소와 함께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사업 발굴에 힘쓰겠습니다.
영천에 한 천육백 개에서 천팔백 개 정도의 어떤 중소기업이 있다라고 들었는데, 어, 저희 경제진흥, 경제진흥원이 하고 있는 그 많은 백삼십 개 정도 사업에 다, 어, 영천 기업들이, 어, 지원을 하고 또 지원을 받을 수 있다. 영천엔 자동차 부품 회사들이 많이 있는데 아시겠지만 지금 자동차 산업 자체가 어떤 그 큰, 어, 패러다임의 전환 시기에 있습니다. 기존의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로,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가게 되면은, 어, 기존 부품수의 삼분의 일 정도만, 어, 남게 되는데, 어떤 그런 그 전환의 시기에 저희 경제진흥원이 영천에 있는 우리 기업들을 도와, 어, 도와드려서, 어, 이런 어떤 변화의 파고를 잘 넘을 수 있도록, 어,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